It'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.
여러분 주꿈입니다. 자, 에코프로. 아, 뭐 오늘 바로 뭐 조정을 줘버렸는데 뭐 아쉽긴 해요. 근데 뭐, 아, 글쎄요. 테슬라가 지금 어, 분명한 거는 존나게 오르다가 좀 약간 이틀 연속으로 좀 쉬어가는 타이밍을 갖고 있긴 합니다. 떨어지진 않았어요. 맞죠? 구 연속이 오르긴 했는데, 아, 참 조금 아쉽긴 했다. 음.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냐? 아, 끝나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. 솔직히 말해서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생각을 해봐. 지금 시장이 지금 개호황기가 들어가고, 어, 그 주꾸미가 뭘 발견했냐면, 요, 요 기사에서 테슬라 급등세에 올해 손실력 회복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테슬라가 여러분, 이 전기차는 오히려 조금 떨어졌단 말이야. 근데 우리가 이제 단순하게 생각해 보게 되면은, 이제 얘네들은 뭔가 이 전기차가 잘 팔려야 될 것 같고, 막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 이차 전지가 뭐 전기차에 들어가니까, 어. 근데 지금 얘네가 오히려 더 잘 팔린 게 따로 있었어요. 어, 어디 있어? 구 점 몇. 아, 여기. 에너지 저장 장치 제품을 많이 팔았대요. 분기별 실적으로 역대 최고치. 무슨 말입니까? 그쵸? 어쩌면 주꿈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. 어쩌면 전기차에만 너무 포커스하면은, 물론 전기차 존나 잘 팔릴 때 에코프로가 그 역사를 보여줬던 건 맞아요. 그건 맞아요. 이 역사는 그 당시입니다. 그리고 코로나 빔도 아니네, 생각해보니까. 코로나는 이미 이천이십 년에 끝났으니까. 어쨌든 전기차 존나게 할 때 이거 존나게 간 건 맞는데, 음. 약간 그 이에스에스라고 하더라고, 그 정, 장치를. 근데 이거 얘는 지금 내가 찾아봤을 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비엠은 이거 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에코프로 안에 이거 비엠도 있고 하는 거 아닙니까? 무슨 말이냐면, 어, 이게 어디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였냐면 뭐겠어요? 로봇이었습니다. 로봇. 어. 난 여기서 약간 희망을 봤어. 다시 이런 거는 나오지 않겠지. 어, 삼십만 원까지 갖고 간 미친 짓은 나오지 않겠지만, 그래도 얘가 뭐 전고점이 얼마입니까? 뭐 한 십, 십삼만 원, 뭐 이 정도, 십사만 원? 이 정도는 넘을 수 있는 동력은 뭐에서 나올 수도 있다? 그치, 이 테마 타서, 로봇 테마. 물론 로봇 테마도 끝났어요. 로봇 테마도 끝났습니다. 어. 근데 로봇이 어떻게 되면은, 그치, 붐을 일으키는 때가 지금 막 중국 로봇 봤습니까? 막 별거 다 있어요. 막 인사하고 막 걸어다니고 난리도 아닙니다. 중국 로봇들. 세계 이 위라고 하던데 일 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어쨌든 이 로봇 붐이 터졌을 때, 이 장치가 많아, 많이 필요해졌을 때 다시 한번 이차 전지가 각광을 받으면서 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들더라고. 어. 근데 이게 단기간이냐? 거기까지 모르겠어. 로봇 붐이 이미 한번 일어났었기 때문에, 어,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, 어, 이것 때문에 일어났었잖아. 이 삼성에 입, 입사, 뭐, 입사래 <laughs> 들어가면서부터, 음, 이거, 이거, 이거 한번 일어났었단 말이에요. 이때 다 같이 갔어. 막 로보로보는 좀 그때 덜 가긴 했는데 잘 갔단 말이야. 음. 그래서 그 빔이 끝난 상태라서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죠. 어쨌든, 어. 그래서 에코프로가 그 정도까지는 다시 탈 수 있다라는 희망은 주꾸미가 조사해 보다 보니까 보게 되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다만 단기간이냐? 아, 그건 모르겠어요. 어, 그건 절대 모르겠고, 얘도 무거운 종목이잖아. 어, 몇 조짜리야?
왜 안 뜨지? 어, 십삼 조짜리이기 때문에 무거운 애라 그렇게 막 잘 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. 그리고 디에스 시황, 어, 시황도 잘 타면은 어쨌든 갈 수는 있는 상황인 것 같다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황입니다. 예, 지금 일단은 오늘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? 예, 이것도 대박이긴 해요. 그러니까 내년 여름까지 팔 회 인하를 할 거다라는 전망까지 나왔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뉘어요. 예, 이렇게까지 한다. 아니다. 어, 내년에 이렇게까지 못한다. 팔 회를 하게 되었을 때 엄청나게 떨어지겠죠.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가 기준이니까 그건 네, 여덟 번 하면 얼마까지 떨어진다는 거겠어요? 마이너스 이 퍼센트. 지금 미국 금리가 얼마죠? 오 점 오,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거기서 이 퍼센트까지 떨어뜨리면 지금 우리나라 금리가 된다는 거죠. 그럼 우리나라도 당연히 같이 덩달아 떨어질 수 있다는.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라는 거예요. 제가 생각했을 땐 진짜 기회야. 여러 가지로 너무나도 큰 기회다. 뭐가? 대상승장의 서막. 지금 모아놨다면, 단 너무 비싼 종목은 아니겠죠. 좋은 종목을 지금 모아놨다면 어떻게 할 수 있다? 크게 벌 수 있는 그게 기회다. 뭡니까? 예, 창룡이 형이 오늘 등장했어요. 드래곤 스피어라고도 별명 갖고 있는 우리 창룡이 형이 우리나라 그냥 미국으로 치면 얘가 파월이에요. 어쨌든 이 형이 이제 뭐라고 그랬어? 연준은 미국이죠. 미국이 구월이나 십일월에 금리 인하를 예상한다. 근데 이제 그런 기자들이 물어봤죠. 야, 우리나라 어떻게 할 것 같아? 솔직히 우리나라 지금 얼마라고? 삼 점 오입니다. 미국이 내년에 여덟 번 낮췄을 때 지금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인데 오 점 오라고 치고, 어, 우리나라 게 되는데, 즉 주꿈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. 이게 금리 인하했다가 괜히 큰일 나면은 이제 문제 되잖아요. 하지만 분명한 건 뭐다? 그치, 언제 하냐의 문제일 뿐 분명히 내년에는 백 퍼센트고 올해도 일단 할 확률이 높다. 왜? 미국도 일단 뭐 할 거라 생각하니까 한 번은, 어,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들이 모여 있고요. 예, 창룡이 그런 말 했어요. 그리고 이거 Fear and Greed Index 이거 뭐예요? 공포와 탐욕 지수입니다. 이거를 왜 갖고 왔냐? 이것도 한번 보면 좋아요. 무슨 말이냐면, 예, 여러분 이게 원래 작년, 아니, 저번 달까지만 여기 있었습니다. 피어에 있었어요. 근데 지금 어떻게 했어요? 조금 더 올라왔죠. 여기에 이제 어떤 지표예요? 그치? 얼마나 지금 사람들이 광기가 섞여 있나? 당연히 코로나 와, 양적 완화할 때 여기 있었습니다. 당연히 여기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엄청나게 내려왔죠. 왜냐면 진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엄청나게 고생 많이 했잖아. 근데 이게 야금야금 올라오다 여기까지 왔고 뉴트럴, 그러니까 뭐야, 중립이에요. 이거 어디로 가겠다? 여기로 갈 겁니다. 단 언제 가냐? 몰라요. 언제 근데 간다고. 저번 막 작년이었으면 이 년 뒤를 기다려야 됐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몰랐지만 지금은 이제 너무 가시화돼 있잖아. 그래서 지금이 어떤 시점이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쵸? 시황은 계속해서 우리한테 모아가라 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어, 이건 사실 제가 몇 달 전부터 얘기했던 거예요. 모아가자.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십 년 뭐 이거 장단기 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맥스 했을 때 아직도 단 장단기 차가 올라오지 못했습니다. 항상 말씀드렸죠. 요 빗금친 부분이 뭡니까? 네, 경기 침체 부분들입니다. 근데 이 경기 침체 부분은 항상 지나고 나서 더 되돌아보니 이때가 경기 침체였구나 라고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아직 올라오지 못했습니다. 그러면 아직도 뭐하다? 그치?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다. 어, 근데 어쨌든 지금이가 이제 뭐하다? 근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가까운 미래에 이런 것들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, 그치? 지금 모아가야 될 시점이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.
자, 그리고 이제 장. 장 수준은 어땠어요? 어, 조금 더 오른 게 더 많긴 했습니다. 그 미국 선물은 괜찮게 시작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코스피 좋았고 코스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뭐 근데 괜찮아. 하루살이로 살지 마. 지금은 길게 봐야 될 때예요. 좋은 종목을 잘 잡아 놓으면 분명히 돈 버는 장이기 때문에, 물론 이게 일 년 뒤가 될지라도. 근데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일 년 뒤에 내가 돈을 벌어. 근데 일 년 뒤에 내가 삼십 퍼센트를 번다고 치자. 어, 물론 어떤 사람은 어, 단타 잘해가지고 이렇게 버는 사람이 있겠지. 근데 진짜 드물잖아. 일 년 뒤에 내가 삼십 퍼센트 먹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그게 혜자 아닙니까? 어, 지금 넣어놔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받아요. 여러분들이 은행 예금에다 넣어놓으면은 얼마 받겠습니까? 일 년 뒤에. 많아야 사 퍼센트? 사 퍼센트 받으려나? 어. 근데 이거 잘 해야 되지. 물론 좀 다르죠. 은행 예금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돈을 넣을 수가 있어서 안, 안전하니까. 뭐 그건 좀 다르긴 한데 여튼 지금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보자. 변동성 지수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이 변동성 지수는 아까 Fear and Greed가 더 중요합니다. 이건 빅스 지수일 거예요. 빅스 지수는 이십에서 삼십 사이가 원래 평균인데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, 고객 예탁금은 또다시 좀 늘어왔네요. 이게 이제 광기를 보여줄 겁니다. 분명히 육십 조, 칠십 조 넘어갈 거예요. 내년쯤에는. 신용잔고는 오, 이거 좋다. 신용잔고 의외로 계속 줄고 있다. 좋은 거예요. 신용잔고 아직도 높은 수준까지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낮은 수준은 아니에요. 아까 이렇게 뭐 우리가 포인트 했을 때는 조금 더 위에 쪽에 있는 상태입니다. 십육 조 여기가 낮은 상태고요. 어, 아직은 좀 높은 상태인데 내려가고 있다는 걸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어쨌든 미국 선물은 영 점 사 이하면은 무시인 거 다 아시죠? 영 점 사 이하는 무시. 영 점 사에서 영 점 칠이면 어, 어, 이쪽 방향으로 갈 확률이 있겠다. 영 점 칠 이상이면 아, 이쪽 방향으로 가겠구나. 어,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근데 영 점 몇 정이니까 그냥 기분은 좋은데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다는 거. 어. 지금 어쨌든 반도체 여전히 잘 가고 있고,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천삼백팔십 원에서 계속해서 놀고 있다는 거. 유가는, 유가가 이거 그것 때문이었다며. 뭐 문제 터질 것 같아 뭐 이게 잠깐 올랐던 거라며. 근데 그래도 아직 높습니다. 더 많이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의 단위가를 보는 에코프로입니다. 좀 올랐는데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의미는 없을 것 같고, 나 이거 십만 원 깨지면 이거 틱 바뀌는지만 보고 싶네. 오만 원 넘기면 틱 또 바뀌는 건 알고 있는데 십만 원 아니고 이십만 원에서부터 다시 바뀌는 거지 이제는. 어쨌든 어, 지금 뭐 시간에서 뭐 별 거 없다. 그래도 뭐 좀 터지냐? 근데 얘 거래대금이 어떻게 터지나요? 거래대금이 궁금하네. 얘 그래도 핫한 종목이잖아. 그래도 천억 이상은 맞춰주는구나. 얘는 거래대금이 되게 낮았을 때가 얼마야? <gasps> 와, 이때가 이제 진짜 완전 광기구나. 다 천억, 일조 넘을 때도 있고. 와, 돌았다 돌았다. 여기 있네. 이거 얼마야? 백, 천억, 십억, 백억, 천억, 천오백억 정도가 진짜 피 말랐을 때 천이백억. 어. 아, 잠깐만. 천이백억 많은데? 구백억, 칠백억. 최근으로 와야 되나 보다. 이거 너무 옛날이다. 미안합니다. 육백억. 아, 육백억. 그래도 뭐 이 정도 수준이면은 지금 어쨌든 거래대금은 오늘도 나오고 있는 거. 아무래도 어제 약간 낌새 줬으니까. 근데 엄밀히 말하면은 어, 얘는 지금 내가 봤을 때 그 로봇으로 탈바꿈 해야 되지 않을까? 이차전지로 물론 그 이에스에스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간단한 생각으로는 그 정도 생각이 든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개인들만 사드렸네요. 떨어지니까 개인들이 사는 겁니다. 잘한다고 난 말씀드려요.
이런 거 보면 개인들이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난 그렇지 않아. 오를 때 개인들이 팔고 떨어질 때 개인들이 사면은 오히려 그거는 개인들이 잘하는 거 아닐까요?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, 아, 여기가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어쨌든 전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일 점 삼오 퍼센트 뭐 좀 있지만 어차피 내년 삼월까지 공매도 금지예요. 그래서 크게 걱정할 거 없습니다. 무조건입니다. 내년 삼월까지. 그 전에 공매도 안 풀어요. 대차거래 추이는 야, 좀 대차거래 근데 이게 좀 많기는 해. 솔직히 조단이잖아. 어, 이거 조단이잖아. 그러면 이게 공매도가 다시 재개가 되면은 개차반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이 대차거래 추이라는 게 결론은 뭡니까? 그쵸? 이게 결국에는 나중에 대차 공매도로 전환될 수 있는 수량들이란 말이죠. 그래서 그건 좀 걱정된다. 자, 좋습니다. 아무튼 에코프로 뭐 결론은 그냥 그렇다. 여기를 어떻게 넘냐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십만, 십만 칠천 원 뭐 사실 뭐 마크 또 떨어진 거죠. 그러니까 두 번 맞았습니다. 사실 이거 제 영상 오래 본 사람들 알겠지만 두 번 쳤으면 세 번째 칠 때는 넘을 때가 많아요. 어. 그러니까 얘는 내가 봤을 때 그냥 그 시황상으로 지금 너무나도 좋아질 예정이니까 그 시황빔 받으면서 좀 가는 게 맞지 않을까. 근데 그 시황만으로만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네, 거대한 상승까지는 보기 좀 힘들 것 같고, 야 뭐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액본도 한번 했기 때문에 네, 그냥 적당한 수준까지 가지 않을까. 뭐 여기 하면 좋은데 뭐 조심스럽네요. 오히려 안 들어가신 분들은 구만 원까지 기다렸다가 구만 원까지 떨어지면 일 차 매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